돌무더기. 너와 나 사이에 세워진 돌무더기, 서로의 공격과 침략을 막아내는 평화의 언약. 불안과 두려움을 돌 하나씩에 담아 불신과 욕심을 막아내는 미래의 언약. 일정한 거리를 두고 늘 멀찌감치 두고 쓸데없는 간섭도 감당할 수 없는 독설도 사악한 생각조차도 차단하기 위한 서로의 후손을 지키는 조상의 지혜. 그러나 그 돌무더기 세월에 젖으면 이끼가 피고 화석 같은 고정관념이 될 즈음이면 너무나 멀어지게 될 우리들의 사이. 사랑하고 싶어도 기회조차 없는, 섬기고 싶어도 곁을 결코 주지 않는 비정한 돌무더기, 남보다 못한 장벽이 되었구나. 언젠가 불편해서 쌓아놓은 돌무더기, 서로의 체면 때문에 생겨버린 돌무더기, 오늘은 회개의 마음으로 헐어버린다. 이제는 새로운 손길로 치워버린다. 라반은 그 돌무더기를 여갈사하두다 라고 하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하였다. 이 돌무더기가 오늘 자네와 나 사이에 맺은 언약의 증거일세. 이 돌무더기를 달리 미스바라고도 하는데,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말씀.